기초단체장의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 안동시가 최우수 등급을 3년 연속으로 받았습니다. 안동시가 산불 피해와 관련해 일상회복 지원 방안 마련을 위한 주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5월 22일부터 24일까지 안동국제컨벤션센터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지난해 시민 반값 수돗물과 임대용 농기계 배송 서비스 확대 등 주민 체감도가 높은 공약을 이행했습니다. 그 결과 안동시가 시민과 약속을 가장 잘 지키는 모범도시로 인정받았습니다. 2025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 안동시가 최우수 등급을 3년 연속으로 받았습니다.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전국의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5개 항목을 평가했으며 시는 민선 8기 공약 109건 중 76건을 완료했습니다. 전국의 공약 평균 이행률은 53%이며 그중 안동시는 70%를 달성해 최고의 수준을 인정받았습니다. 시는 공약을 투명하게 추진하기 위해 전문가로 구성된 이행검증위원회와 일반 시민으로 구성된 주민배심원단을 운영했으며 남은 기간도 공약을 성실히 이행할 계획입니다. 산불로 피해받은 주민들이 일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주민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에서는 주민과 관계공무원 700여 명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눴습니다. 안동시가 산불 피해와 관련해 일상회복 지원 방안 마련을 위한 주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청회에서는 권기창 시장이 피해 주민을 위한 행정조치와 특별법 제정 건의, 민관이 함께 참여하는 협의체 구성안 제안 등 시민 중심의 복구 체계를 강조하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정책 설계 과정에서 반영할 수 있도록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안동시는 일방적인 행정계획이 아니라 시민의 직접적인 참여를 모아 균형 잡힌 지원 방안을 도출할 방침입니다. 청소년들이 미래의 산업을 알아보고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박람회가 안동에서 진행됐습니다. 전국의 각지에서 모인 청소년들이 전통의 가치를 되새기고 미래의 가능성을 확장해 볼 수 있는 체험을 즐겼습니다.
21번째를 맞이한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5월 22일부터 3일간 안동국제컨벤션센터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안동시와 여성가족부, 경상북도가 함께 주최하는 이번 박람회는 청소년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체험형 부스 200여 개를 중심으로 인공지능 체험, 전통 목판 인쇄 체험이 진행되고 진로 탐색을 돕기 위한 김소정 PD 등 멘토 특강, k팝 공연 가수 하이키 등 유명인도 함께 박람회의 분위기를 풍성하게 더합니다. 안동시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청소년들이 꿈을 넓혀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동시와 농업회사법인 엑스토리가 김치공장 투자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엑스토리는 2027년까지 500억 원을 투자해 공장을 신설하고 인력 170여 명을 채용해 안동 농산물을 활용한 김치를 가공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협약식에서는 방송인 정준하 등 5명이 함께 안동시 명예홍보대사 위촉식도 진행됐습니다. 안동시가 예비사회적 기업인 언론사 맘스코리아와 출산 축하 박스 기부를 협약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맘스코리아는 하반기부터 자녀 셋 이상을 출산한 가정에게 젖병과 수유패드 등 총 1,000만 원 상당의 물품을 기부해 저출산 극복을 위한 사회공헌에 함께합니다. 2025 하회선유 줄불놀이가 다음 달 6월 14일을 시작으로 11번에 걸쳐 펼쳐집니다. 하회마을 만송정의 숲 인근에서 펼쳐지는 이번 행사는 조선시대의 양반들이 즐기던 문화입니다. 관람을 원하는 방문객은 홈페이지 경북 봐야지 누리집 또는 모바일 앱을 통해 사전에 신청해야 하며 관람료는 1인당 10,000원입니다. 안동 청년유도회가 제53회 성년의 날을 맞아 전통적 성년의식인 관례와 계례 행사를 역동서원에서 열었습니다. 성년의 날은 만 19세가 된 청년들을 위한 기념일로 국립경북대학교 학생 300여 명이 참석해 전통을 체험하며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봄이지만 낮에는 이르게 여름처럼 덥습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틈틈이 물을 챙겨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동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